카치나! 아, 너희구나. 말란이랑 연습을 막 끝낸 참인데 무슨 일이야? 히히, 카치나가 나타를 잘 소개해줬으니까 우리도 뭔가 도와주고 싶어서.
너흰 정말 카치나가 말한 그대로구나. 카치나는 벌써 너희의 열렬한 팬이 됐더라. 그치만 난 너희한테 해준 게 없는데 이런 비밀스러운 가르침을 내가 들어도 되겠어?
응? 그게 무슨 뜻이야? 관찰...
맞아! 주먹만 세다고 이기는 건 아니라고!
대충 알 것 같아. 강해질 뿐만 아니라 현명해져야 한다는 거지? 이길 능력과 방법을 둘 다 갖춰야 해.
맞아, 카치나! 상대의 약점을 파악하고 자신의 장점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전세를 뒤집을 기회가 보일 거야.
무슨 말인지 알았어. 난 긴장하면 상황 판단을 못하고 막무가내로 싸우곤 하니까. 말란이, 좀 더 상대해줄 수 있을까? 새로운 전투 방법을 시도해보고 싶어.
좋아!
일부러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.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게.
파이팅! 열심히 연습해서 최고의 성적을 노리자!
더 빠르게! 뛰자!
여행자, 페이몬, 좋은 아침.
약속대로 모였네? <laughs> 늦잠 잔 지각생 없이 다들 제 시간에 왔어.
네가 제일 아슬아슬했거든. 내가 있기에 망정이지.
아주 목소리 너무 커서 머리 아파.
그러니까! 우리 카치나가 실력 발휘 못하면 다 아주 때문이야.
야, 네 친구 하는 말 좀 봐. 기껏 너 대신 깨우러 갔더니 감사하지 못할 망정 날 탓하고 있잖아.
난 말란이 의견에 동의해.
채, 다 한통속이구만. 답도 없네.
그만 싸워! 카치나는 어제 잘 잤어?
처음엔 좀 긴장했는데 여기 침대가 편안해서 누우니까 금방 잠들었어.
그럼 안심이야. 네가 눈치채지 못했을 뿐이지. 너 의외로 강심장일지도 몰라.
이제 곧 대회 시작이야. 다들 아침은 먹었지?
응, 많이는 안 먹었지만.
아, 대회 생각만 하느라 먹을 거 사는 걸 깜빡했다.
그럴 줄 알았지. 자, 내가 대신 챙겨왔어. 고맙긴. 대회 끝나면 또 먹으러 가자.
대회가 곧 시작됩니다. 선수들은 미리 입장해주세요. 다시 말씀드립니다. 선수들은 미리 입장해주세요.
더 얘기하고 싶지만 입장할 시간이 다 됐네. 이따가 첫 순서로 개막식이 열릴 거야. 너희 자리에서 나랑 카치나가 보일 테니까 힘낼 수 있게 응원 부탁해.
물론이지. 너희한테 들리도록 제일 큰 소리로 응원할 거야.
고마워. 나도 귀 기울여 들을게.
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. 나중에 보자.
응, 또 봐.
대회가 곧 시작됩니다. 관객 여러분은 관중석에 앉아주십시오. 다시 말씀드립니다. 관객 여러분은 관중석에 앉아주십시오.
히히, 우리도 갈 차례야. 이렇게 큰 규모의 대회는 처음 봐. 준비되면 바로 안으로 들어가자.